안녕하세요. 목화입니다. 여러분 벌써 11월이죠? 달력이 한 장 남았더라고요. 올 한 해가 시작되던 그때 있잖아요. 갑진년 청룡의 해라고 축하를 하던 그 시점이 <laughs> 어제 같은데요. 또 제가 갑자일주부터 나름대로 그 수줍고 서툴렀던 그 강의가 이제 중간쯤 이어지고 있다는 그러한 개인적인 보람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벌써 이제 첫눈을 기다리는 한겨울에 초입에 들어와 있잖아요. 얼마 전쯤에는 뭐 금배추, 금채소 이러한 단어들이 떠들썩했었죠. 하지만 한겨울 우리가 그 월동을 하는 데 있어서 또 김장도 빼놓을 수 없는, 우리로서는 또 비싸면 비싼 대로 그렇게 알뜰함으로 준비를 해야겠죠. 그러다 보면 바쁜 11월도 금방 지날 것 같습니다. 또 올 한 해는 저의 이 일주론 강의가 어디까지 가게 될지 저 역시도 또 분발해야 되겠고요. 또 사실 궁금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모쪼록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려요. 오늘은 기묘일주에 관한 강의가 되겠어요. 여러분, 기묘일주 하면은 보시는 대로요. 들판에 정말 예쁜 토끼가 연상이 되실까요? 네. 사실 학문으로 대체를 해서 다루게 될 이 묘라는 이 지지의 글자는요. 행동이 재빠르고 또 귀를 쫑긋 세운 그러한 토끼의 모습에서 어떤 경계심이나 또 이로 인한 민첩함과 그리고 예민한 그러한 모습과 그러한 성향들을 물상으로 좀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토끼는 또 빠르게 달려가긴 하지만요. 말처럼 멀리 달리지는 못하잖아요. 그래서 역마라는 기운을 조금은 가지고 있지만 다소 한정적이기도 하답니다. 아무튼 그래도 이 묘를 가진 성향은요, 잠시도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또한 그 기토의 뛰어난 그러한 적응력에 더해서 묘목이라는 그렇게 화려하진 않지만 밟히고 밟혀도 살아나는 그러한 강인한 생명력으로 그 자신의 뿌리를 깊게 내리는 그러한 식물처럼 그 기묘일주의 환경 적응력 그리고 이에 더한 근성과 노력으로 성공을 이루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모진 비바람 그리고 눈보라를 이겨내면서요. 그 살아남은 야생화처럼 기묘일주는 그 대기만성형의 사람들이 많고요. 또 칠전팔기 정신의 아주 대표적인 주자로서 타인의 귀감이 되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한 그 기묘일주는요, 일지 편관을 두고 있죠. 또 지장간에도 정관, 편관으로 짜여져 있는데요. 남자라면 사실 저렇게 강력한 관의 모습으로 해서 주로 큰 조직이라든가 또 직장인으로도 수월하게 살아가면서 그리고 군인이라든가 또 경찰 아니면 뭐 관급의 조직 생활 그리고 대기업 또는 교사직 이러한 곳에 있으면서 굉장히 혁신적인 리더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된답니다. 음, 또 여자에게는 굉장히 좀 다소 부담스러운 그러한 구성도 있는데요. 여자도 역시나 이 관성으로 이어진 이러한 상황들이요. 어떻게 보면은 일지 편관으로 또 지장간의 관성으로 똘똘 뭉쳐 있다 보니까 어, 그 나쁜 남자의 그 모습이라고 할까요? 어쨌든 관성은 여자에게 있어서는 배우자고 또 일지도 배우자 자리고요. 일지의 편관을 가졌다는 것만으로도 조금 그러한 센 남자, 또 아주 그러한 또 성향이 조금 무서운 그런 남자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로 인해서 늘 긴장과 스트레스, 그리고 폭언 폭력의 위험을 안고 살아가게 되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 수도 있답니다. 이때 이제 사주 원국의 구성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는 좀 있을 수 있겠죠. 기묘일주가 좀 신강하다면, 예를 들어서 월지에 뭐 인성과 비겁들이 있다면, 그나마 좀 살아가는데 수월할 수가 있겠지만, 신약하다는 조건이 된다면, 예를 들면 월지에 식재관이 있어서 기토 일간의 그 성향이 많이 설기가 되어야 한다는 그런 모습이라면요. 평생의 그러한 폭력남으로부터 시달릴 수도 있고요. 서러운 세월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정말 안타까운 모습을 보일 수도 있겠네요. 지금 보시는 이 사주는요. 올 초에 저와 상담을 했던 아주 안타까운 20대 여자분의 명식입니다. 제가 좀 기억에 많이 남는데요. 이분의 사연으로는 그 몇몇 남자친구를 경험했고 그들이 모두 다 폭력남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 여자분이 맞아서 병원을 수차례 드나들고 가족까지 나서서 고소고발을 하고 그제서야 끝이 나고요. 만나는 남자들마다 굉장히 폭력적이었다고 해요. 이제 어떻게 남자를 만나서 사랑을 할지 굉장히 이분이 개인적인 트라우마에 시달리고 그렇게 두려움 속에서 살고 있는 분이었어요. 정말 이 사주 원국의 관성의 작용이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관성의 나쁜 예를 관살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음, 관성이 정말 그 모습대로, 남편의 형태로, 배우자의 모습대로 있다면, 또는 직업의 형태로도 조용히 있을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은 작용이 없겠죠. 하지만 관살로서 우리의 정신과 뇌의 영역에 망상이라든가 또 빙의 같은 그러한 그 또한 또 극심한 불면증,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우울증 이러한 두려운 어떠한 정신적인 장애로 나타난다면 정말 정신장애의 전반적인 유형을 보이면서 이분이 올바른 인생을 과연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굉장히 안타까운 이러한 사연으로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내담자를 만났던 저의 경험이 있습니다. 여러분 역시 그 관성을, 자신의 관성을 정말 심도 있게 관찰하고 주의 깊게 공부하신다면 어떠한 이러한 본연의 십성이 내게 살로 작용하는 일이 또한 그것으로 인한 나의 피해가 오지 않게끔 정말 각별히 주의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묘라는 이 지지의 글자는요, 운에서 묘유충하거나 또 자묘형을 짜게 될 때, 이런 시기가 될 때 각종 사건, 사고와 그 맞닥뜨리게 될 수 있고요. 또한 일지기 때문에 일지는 정말 배우자와 직결된 자리 아니겠어요? 그래서 배우자 문제에 각별히 조심하시고 대비해야겠어요. 네, 지금까지 여러분 기묘일주에 관한 강의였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